자, 이제 스가랴서 육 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앞에서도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스가랴서는 말세에 대한 예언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많이 담고 있다는 말의 의미가 뭔지 설명해 드릴게요. 스가랴서는 주전 오백이십 년 정도에 쓰여진 글입니다. 어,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룹바벨의 지도하에 돌아와서 예루살렘에서 제이 성전 혹은 스룹바벨 성전을 지으려고 기초공사를 하다가 십육 년 동안 중단되어진 상태에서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성전을 계속 지어라, 완공할 것이다, 내가 도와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주님께서 예언을 통해서 하신 것입니다. 그게 지금 스가랴서입니다. 그러니까 이 스가랴서는 일 차적으로 비씨 오백이십 년, 지금부터 약 이천오백 년 전에 제이 성전을 짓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주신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그 예언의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 그 예언 가운데에서 그 예언과 동시에 마지막 종말의 때에도 동일한 일이 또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이 일들은 메시아가 오시는 것과 연관이 있고 이스라엘의 회복과 연관이 있고 결국은 열방의 회복과도 연관이 있고, 자, 이런 일들을 지금 쭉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가랴서는 단순히 그 당시에 이천오백 년 전에 제이 성전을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한 예언이 아니고 그것을 통해서 제, 저 미래의 마지막 종말의 때 제삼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동일한, 어, 메시지를 지금 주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을 저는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을 구약 성경에 나타난 예언의 이중성 혹은 이중적 예언이라고 저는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스가랴는, 스가랴가 이 예언을 할 때는 성전이 지금 무너져서 없는 상태에 짓고 있습니다. 스룹바벨의 제이 성전은 헤롯에 의해서 개축되어지고 renovation 되어지고 그 멋진 성전이 디도 장군에 의해서 에이디 칠십 년에 완전히 돌 위에 돌이 남지 않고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지금도 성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스가랴 시대와 똑같은 상태에 지금 빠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정통 유대인들은 제삼 성전을 지어야만 한다 하고 강하게 메시지를 던지고 실제로 제삼 성전을 짓기 위한 모든 것을 이미 성전 안에 들어갈 기구들을 다 준비해 놓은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언급하고 싶은 것은 김삼성 목사는 제삼 성전이 지어져야 된다고 주장한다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수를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제삼 성전이 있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여호와의 성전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이지 않습니까? 성전 중심의 삶이지 않습니까? 당연한 거라는 거예요, 제 말은. 그런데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 믿는 우리가 보면 예수님이 바로 성전이시고 우리가 예수를 믿는 우리가 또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성전 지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꼭 이렇게 성전을 중심으로 돌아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님을 영접하지 않고 그 주님을 영접하지 않는 정통 유대인들이 제삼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그 성전을 중심으로 하나님은 예언을 성취하기 위한 일들을 계속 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자, 어려운 말들입니다. 잘 들으세요, 제가 하는 말을. 자, 아무튼 그래서 아마도 제가 느낄 제삼, 제삼 성전은 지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짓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짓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정통 유대인들이 지어질 것입니다. 그게 지금 성경에 그 성전이 지어지고 완성된다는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도 신약성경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을 믿고 있는 이 유대인들은 아직 그것을 신봉하면서 지금 지으려고 하고 있고 또 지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육 장의 말씀입니다. 육 장의 메시지는 크게 두 단락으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 일 절부터 팔 절까지에서는 환상을 통한 하나님의 예언, 정확히 말하면 여덟 번째 환상을 통한 하나님의 예언이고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스가랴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입니다. 주로, 주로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연관이 있고 그것이 메시아와 연관이 있는 예언입니다. 역시 종말적인 예언입니다. 살펴봅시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보니까 여덟 번째 환상을 보았는데 두 개의 놋산 사이 골짜기에서 네 개의 병거가 튀어나옵니다. 첫 번째 병거를 끌고 가는 말들은 붉은 말들이고 두 번째 병거를 끌고 가는 말들은 검은 말들이고 세 번째 병거를 끌고 가는 말들은 흰 말이고 네 번째 병거를 끌고 가는 말들은 아롱지고 건장한 말들이다. 야, 아롱진 말들과 건장한 말들이 끄는 건지 그 병거를 끄는 네 번째 병거를 끄는 말들 전체가 아롱지고 건장한 말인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스가랴가 천사에게 묻습니다. 내 주여 이게 뭡니까? 천사가 대답하기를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서 하나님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들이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자, 여기서 어, 하늘의 네 바람이다. 자, 좀 이따 설명합시다. 그래서 검은 말들을 끄는 병거는 북쪽으로 나가고 흰 말들이 끄는 병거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그 다음에 아롱진 말들이 끄는 아롱진 말들은 남쪽 땅으로 내려가고 건장한 말들은 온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까 그 천사가 말하기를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니까 온 땅에 다니더라. 그래서 네 번째 병거를 끌던 그 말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롱진 말과 건장한 말로 구분되어졌습니다.
팔 절에 보니까 그가, 여기서 그 천사입니다, 여러분. 그가 내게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시원하게 했다 하는 표현을 합니다. 자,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지금 이 여덟 번째 환상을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뭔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바로 해석만 해드릴게요. 두 개의 구리산 사이 골짜기에서 네 개의 병거가 나왔다. 자, 두 개의 구리산, 구리는 아주 강한 것을 상징합니다. 확실한 것을 의미합니다. 두 구리산 그리고 골짜기에서 병거가 났다. 병거는 전쟁을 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그렇죠? 전쟁을 위한 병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전쟁하기 위해서 뭔가 일을 행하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 골짜기는 무슨 골짜기일까? 저는 판결의 골짜기 혹은 여호사밧 골짜기, 요엘서 삼 장에 보면은 이 골짜기를 여호사밧 골짜기 혹은 심판의 골짜기, 마지막 심판의 골짜기라고 이야기하는데, 병거가 거기에서 튀어나오면 세상을 심판하기 위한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고 구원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심판하기 위한 전쟁을 하기 위한 네 개의 병거가 지금 튀어나오고 있다는 그런 것으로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이 골짜기는 판결의 골짜기, 여호사밧의 골짜기니까 시온산과 감람산 두 산 사이에서 지금 나오는 거예요. 다시 말해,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 확실하다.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을 위해서 이런 일들이 시작될 것이다 하는 메시지를 지금 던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네 말들, 붉은 말, 검은 말, 흰 말, 그리고 아롱지고 건장한 말, 네 말들이 나오는 이 말들은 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나오는 말들과 비슷합니다. 거기에도 어, 붉은 말, 검은 말, 흰 말, 그리고 청황색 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저 그래서 붉은, 어, 붉은 말은 뭘 의미할까요? 대개 전쟁과 죽음을 의미합니다. 전쟁과 전쟁을 통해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죽음이 임하는 것. 그 다음에 흑말, 검은 말은 주로 기근, 페스트로 인한 기근과 경제적인 공황과 인플레이션 이런 것을 상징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백마는 승리를 의미합니다. 청황마는 흉년과 전쟁과 죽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서는 아롱지고 건장한 말이라고 표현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동일한 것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만은 요한계시록과 종말에 대한 여러 가지 예언들에 나오는 말들은 거의 비슷한 하나님의 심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육 절에 보니까 검은 말은 북쪽으로 가고 흰 말은 그 검은 말을 따르고 있고 아롱진 말은 남쪽으로 가고 건장한 말은 땅에 두루 다니면서 그 천사가 말하기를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니까 땅에 두루 다녔고 북쪽으로 나간 말들을 인해서 그 천사의 마음이 시원해졌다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뭘까? 자, 오늘 여기 사 절에서 천사, 그리고 오 절에서 천사 할 때 한국말은 번역은 그냥 천사라고 되어 있는데 에, 히브리어 원어 보면 하, 어, 정관사가 붙어서 그 천사, 그 천사, 유일한 그 천사, 바로 여호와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혹은 에, 구약 성경에 아직 지상에 임하지 아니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바로 이 그 천사가 아닌가, 천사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저의 해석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붉은 말은 북쪽으로 가고 흰색 말은 따라갔다. 병거를 함께 끌고 갔는지 그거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왜 그 말을 하느냐. 네 번째 병, 어, 네 번째 병거를 끌었던 아롱진 말과 건장한 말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북쪽으로 나간 말은 검은 말과 흰색 말입니다. 남쪽으로는 아롱진 말이 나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건장한 말은 온 땅을 돌았다고 했습니다. 홍색 말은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laughs> 붉은색 말은 어디로 갔을까요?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어, 검은 말은 심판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기근과 경제적인 고난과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인데, 흰 말은 승리를 의미합니다. 그건 다른 말로 표현해서 지금 검은 말과 흰 말이 북쪽으로 가가지고 뭔가 일을 행했다는 것이고, 남쪽으로는 또 무슨 말이 나갔나요? 자, 아롱진 말이 나갔습니다. 이 아롱진 말도 만약 요한계시록 육 장과 연관시킨다면 역시 전쟁을 통해서 심판하는 어, 말입니다. 건장한 말은 온 세상을 다니면서 하나님이 지금 행하실 카이로스 타임이 되었는가 안 되었는가, 죄악이 어느 정도까지 다다랐는가, 그것을 지금 검사하고 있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북쪽으로 나간 말들이 검은 말과 흰 말입니다. 검은 말은 심판을 행했고 백만은 승리를 했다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문자적으로 분명히 해석해 본다면, 아니 비유적으로 해석해 본다면 이런 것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천사들을 보내가지고 여기서 여호와 앞에서 나오는 하늘의 네 바람이라고 하는 바람은 히브리 말로 루아흐, 그건 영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가는 네 개의 네 천사라는 것입니다. 전쟁을 수행하고 심판을 수행하고 구원을 수행하는 하나님의 천사가 지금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이 말은 북쪽의 바벨론 땅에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천사의 활동을 의미합니다. 검은 천사는 나가가지고 페르시아 제국을 멸망시키고 결국은 헬라 제국이 오게 하고 이 모든 심판의 천사, 그리고 자기 백성을 이끌어내는 흰말, 승리를 이끌어내는 천사, 그 일이 예언이 성취가 두 번 되어집니다. 한 번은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는 일을 통해서 성취되어지고, 다른 한 번은 지금 북쪽 러시아 지역과 유럽 지역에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리야 운동을 통해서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에, 좀 더 본격적으로는 천구백구십 년 이후에 온 북쪽 땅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럽과 스페인과 그리고 저쪽 저 러시아와 이 우크라이나와 이런 지역에 중앙아시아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알리야 운동이라는 이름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을 통해서 성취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지금 어, 흑색말과 그리고 흰말의 일이 지금 성취된, 그래서 하나님 마음이 시원하다, 내 뜻을 이루었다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남쪽으로 내려간 말들도 역시 동일한 목적으로 나아갔습니다. 남쪽은 어딜까요? 아프리카입니다. 아프리카 이디오피아와 수단 지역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이 무수히 알리야를 통해 비행기로 실어 날라져서 돌아왔습니다. 그 심지어는 그것을 어, 모세 작전, 모세 Operation, Solomon Operation, 이 두 작전을 통해서 이 아프리카 흑인처럼 되어진 이 유, 유대교에 속한 사람들을 전부 다시 아프리카 유대인들을 데리고 옵니다. 자, 그 사건을 이야기한 것이 아닐까요? 나머지는 지금 땅을 순찰, 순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그 시간대가 되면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 마지막 심판을 통해서 온 세계에서 내 백성을 이끌어 오리라 하는 사건을 지금 우리에게 예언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언은 이미 스가랴 시대에 성취되기 시작했고 이제 종말의 때가 된 지금 벌써 하나님은 그 일을 알리야 운동을 해서 성취하고 있다. 이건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그의 영, 영적 존재인 천사를 통해서 행하고 있는 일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 예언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그것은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내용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로잡힌 자 가운데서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의 이름을 의미합니다. 헬대, 도비야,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라. 이 말은 어쩌면 지금 성전 건축을 하고 있는데 바벨론에서 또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지금 온 거예요. 은과 금을 가지고 성전 건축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헌금을 들고 왔다는 이야기인 걸로 들려집니다. 그, 그것을 받아서 면류관을 만들어 가지고 여호수아 대제사장 머리에다가 씌우고 이렇게 말을 해라. 여호수아 대제사장의 머리 위에 씌우고 이렇게 말을 해라. 씌우면서 말하기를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다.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을 것이다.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해서 여호와의 전 안에 가만히 두어라. 먼 미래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를 보내서 이 예언을 하라고 한 것을 너희들이 알게 될 것이다. 스가랴 이렇게 예언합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다가 그 은과 금을 가지고 면류관을 만들어서 씌우라. 그러면서 자, 잘 봐라. 지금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면류관을 썼지 않느냐? 제사장은 면류관을 쓰지 않습니다. 왕이 면류관을 씁니다. 이것은 뭘 의미하는가? 먼 미래의 말세에 하나님이 싹이라고 하는 메시아를 보내가지고 그를 통해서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이 성전 건축은 지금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워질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영원한 성전, 예수 자신이 성전 되시고 예수 믿는 우리 모든 백성이 성전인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잘못 이해해가지고 메시아가 오면 제삼 성전을 지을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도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여기서 말하는 이 싹은 메시아이고 그 메시아는 자기 몸된 성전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성전을 지을 것을 지금 예, 예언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영광을 얻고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다시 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몸이 여호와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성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왕의 자리에서 다스리고 또 제사장이 그 자리에 있어서 그 사이에 화목이 있을 것이다. 이 말은 메시아 그분이 오셔서 왕의 자리에도 앉고 제사장의 자리에도 앉아가지고 영원한 왕이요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이다. 그날이 곧 올 것이다. 종말의 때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이 면류관을 여호와의 전에다 가만 놔둬라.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또 말하기를 십오 절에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다. 마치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금은을 가져와 가지고 성전 건축을 돕는 것처럼 먼데 사람들, 이방인들을 의미합니다. 이방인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어쩌면 이방인 교회가 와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돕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마지막 때 제삼 성전을 지을 때 이방인들도 이 제삼 성전을 위해서 엄청난 재물을 헌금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되어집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스가랴서 십사 장 나중에 가만히 가보면은 성전이 지어지고 장막절을 짓고 있고 이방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이야기까지 나오는 걸 보아서 실제적으로 제삼 성전이 지어질 것이고 실제적으로 이방 사람들이 제삼 성전을 짓는 일에 엄청난 재물을 헌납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자, 제가 생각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중요한 사실은 마지막 때 하나님이 자기 성전을 세우시고 그 성전이 제삼 성전을 의미하는지 예수 그리스도, 성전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인지 여러분 판단에 맡깁니다. 자기의 성전을 세울 것이고 그때 메시아가 왕으로 오시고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온 세상을 통치하실 것인데 이방 사람들까지도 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기여할 것이다. 이 말은 제삼 성전을 짓는 일을 기여할 것인지 아니면 성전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왕이요 제사장으로 오는 것에 자신들이 도울 것인지 분명하진 않지만은 자, 아무튼 이런 일이 말세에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스가랴서를 말세의 예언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연구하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함께 토론하십시오. 이 말씀이 이렇다면 우리는 지금 말세를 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